네, 오늘 그래스호퍼 기본 강의 metaball 아이콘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metaball은 mesh tab에 보시면 있는데요. 이 두 개거든요. 한 개는 X, 한 개는 T라고 되어 있어요. metaball을 두 가지 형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한 개는 threshold, 그러니까 어떤 경계값을 갖고 metaball을 형성할 수가 있고, 또 한 개는 isocurve intersection이라고 해서 포인트를 정의함으로써 metaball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esh tab이 저랑은 다르게 좀 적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mesh tab이. Mesh Edit라는 add-on을 추가로 받으시면 mesh tab의 component들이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럼 일단은 <clears throat> Mesh Edit은 다음 시간이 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이 metaball 중에서도 소문자 t, threshold라는 값으로 metaball을 형성하는 component를 이용해서 metaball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metaball이라는 게 쓰리디 데이터 구축 기술 중에 하나로서 중심에서부터 거리에 따라서 일정한 법칙으로 농도가 감소하는 그런 구조로 매끄러운 곡면을 표현하는 네, 그런 방식이 되겠고요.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쉽게 생각하셔서 물방울 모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마 제가 하시는 거 보면, 아, 제가 하는 걸 보면 뭐다라고 딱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럼 일단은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데, 길이가 이십인, 이십에 이십에 이십짜리 박스를 만들어 주세요. 길이가 스케일 원디로 하시면 굉장히 편하겠죠. metaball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사전 좀 검색해 보시면 제가 방금 읽은 부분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제 이 박스를 distance로 재보시면 다 이십이고요. Geometry로 그래스호퍼 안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얘는 숨기고요. 일단 그러면 이 박스를 원점으로, 원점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근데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metaball component를 보시면 알겠지만 포인트를 소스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구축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만든 이유도 포인트를, 랜덤한 포인트를 찍기 위해서 만든 거였어요.
다
팝 쓰리디를 이용해서, 어딨죠? 네.
약간
팝 쓰리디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얘는 가려주시고요. 포인트 개수를 한 열다섯 개 정도로 제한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랜덤한 이십에 이십에 이십 갇혀있는 랜덤한 포인트 열다섯 개가 형성되고요. 얘는 이제 metaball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벌써부터 뭔가 막 나오려고 하죠.
근데 지금 딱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피엘이 plane이에요, plane. 그래서 이 지금 world 엑스와이라고 잡혀있는 이 plane을 여러 개 정의함으로써 지금은 바닥에만 있는 이 원을 위로 쭉 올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서
건물만
엑스와이 plane이라는 component를 갖고 오시고 얘를 갖다가 Z축으로 올릴 거예요. 네, Z축으로 올릴 거예요. 올리는데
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건 이해되시죠? Z축으로 엑스와이 plane을 Z축으로 십만큼 올린 걸 한번 plane에 넣어볼게요. 그럼 그때 뭔가 딱 모양이 형성되는 원의 단면이 하나 보이시죠?
그것도 있으면서 게 아니라 하나가 주로 되는 게 아니라.
각 단면별로 뭔가 있는 것 같죠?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걸로 마음이라 라이트
그럼 이제 딱 드시는 생각이, 아, 시리즈로 한 번에 넣어도 되겠다.
하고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거는 시리즈하고 제가 range 두 개를 가르쳐 드렸죠. 근데 range를 이용하시면 어떤 일정한 길이를 n등분해서 바로 이럴 때 쓰는 거예요. range를 쓰시는데
아, 아, 다르네.
영에서 한 변이 아까 이십이었죠, 높이가. 영에서 이십 사이에 값을 갖다가 이십 등분 하겠다, 이십 등분 하겠다라고 넣어주시면 이렇게
북반구래. 하나 같다, 북반구.
이 엑스와이 plane이, 엑스와이 plane이 위로 총 이십 등분 돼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씩 올라간 거죠. 이렇게 여러 개의 plane이 형성됐고 그걸 자른 거죠. 근데 얘를 촘촘하게 해보시면, 네, 이렇게 하면 이게 range가 이게 편한 거죠. 형상이 좀 뚜렷해지죠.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뚜렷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음, threshold라는 값을 지금 영 점 오라고 들어가 있는 값을 갖다가 좀 줄이셔야 될 거예요.
라는 건 음,
아마 굉장히 작은 값을 넣어야 될 텐데 저는 네, 굉장히 작은 값이 들어가죠.
그래서 거의 비 올 때만
그렇게
네, 저는 세 자리까지 떨궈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일단 직접
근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지금 이 포인트는 이십에 이십에 이십 박스에 갇혀있는 포인트인데 metaball은 기본적으로 여기를 보시더라도 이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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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리더라도 위에 머리 부분이 더 남아있죠.
더운데 세상에 우비 위에 우비에도 계속 더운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의 가장 상단에 있던 포인트는 쉽게 말해서 반구가 날아간 형태인 거예요.
실제로 슬라이드라는 네, 그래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range에 이 도메인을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바닥도 마찬가지 이유로 잘리게 되는데 이런 거는 간단하게 그냥 박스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해결이 되겠죠. 지금 보이는 이 plane은 안 보이도록 preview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러면 뭔가 만들어졌죠. 물론 값을 지금 포인트를 추가하면 계속 커지는 거니까 포인트를 추가하지 마시고 number seed를 갖다가 다른 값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랜덤한 metaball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번에는 딱 left에서 봤을 때 선으로 나오도록 잘랐다면 이번에는 front에서 봤을 때 선으로 나오도록, 즉 음, 엑스와이가 아니라 Z, 제트와이, 아, 제트엑스 평면으로 또 잘라볼게요.
아, 그러면 그 있는데 그거를 해가지고 만드는
그리고 이것도 같은 방법인데요. 얘는 요 녀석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plane을
그냥 일 페이지에 다 똑같이
disconnect 해주세요. 이제 plane을 새로 넣, 넣을 거고요.
건조한데도 음,
Threshold, threshold가 이런, 아까 이런 거였죠?
그걸 어떻게 다 다르고
이 threshold하고
네네.
요 포인트, 소스가 되는 포인트는 일단 동일하다고 보고요.
별로 그게 되긴 한데
이걸 이제 세로로 잘라보겠다라는 거죠.
하얀 같고 뭐
너무나도 간단한 게 그냥 이거를 하나 복사해 가지고 이제 바꾸시면 돼요. 얘를 Y로, 얘를 제트엑스, 제트엑스로 한번 바꿔볼게요. 엑스제트로.
이거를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메카로나
어,
아, 그러면 각자 부분에 그 내용을 뭐,
네, 이게 아니죠. 어, X 방향으로인가?
그러니까 어 보고서를 들어가는 거 맨 마지막에 좀 짧게 해가지고 핵심
아니, Y, Z. 좀 헷갈리죠? 네, 이제 됐죠.
한 개 들어가면
이거를 preview를 켜보시면 알겠지만, 네, 얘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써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냐. 아예 또 얇게 뭐 그런
딱딱딱딱 썰기 때문에, 무 자르듯이 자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거 써가지고 마지막에 들어
지저분한 건 다 가려주시고, 그래서 나온 건 이 둘이 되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 이유로
그거를
X는 영인 이 면에 딱 잘려서 이쪽이 안 생겨요. 이쪽이 안 생기는 이유는 너무 당연하게도 포인트가 박스를 넘어가진 않지만 포인트가 형성하는 metaball의 형태가 넘어가기 때문에 제일 쉬운 방법은 박스를 좀 안쪽으로 대충 넣어달라는 거죠.
아예 그냥 들어가는
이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모델
안 나오니까 여기는 좀 도메인을 키워야겠죠, 이제. 네, 이러면 이제 완성이 된 거고요. 이거에 따라서 얼마나 성글게 만들어질 수 있느냐 라는 거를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고,
내려 내려가더라고요.
이 threshold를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점 개수도 늘려보시면 이렇게 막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인생계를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는 component 중에 하나가 되겠죠.
나는
이게 이걸 이용하시면 뭐 와플 구조도 쉽게 만들 수 있겠지만, 와플 구조는 글쎄 그 만드는 그 거의 교과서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이게 metaball 중에서 threshold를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어 보는 이런 tutorial이 되겠습니다. 네, 질문사항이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